오늘은 geometry pipeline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Geometry pipeline을 통해 정점을 처리하는 과정을 볼 수 있는데요. 3D로 만든 물체가 object 공간에서 있다면 우리가 화면으로 보는 2D로 만들어주기 위해 여러 과정을 통해 변환을 시켜줘야 합니다. Object 공간에서 world 변환을 통하여 world 공간에, world 공간에서 카메라 변환을 통하여 카메라 공간에, 카메라 공간에서 투영 변환을 통하여 클립 공간에 배치를 하고 우리가 보는 2D 화면을 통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정점 처리 과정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 World 변환이란 현재 물체가 사용하는 지역 좌표계로부터 world 좌표계로의 변환을 하는 동안 이동, 회전, 크기 변환 등의 여러 변환들을 거치게 됩니다. 3차원 그래픽에서 모든 정점의 각자 자기만의 지역 좌표계상에서 정의됩니다. 이 지역 좌표계는 모델 좌표계라고도 합니다. 위에 이미지를 보면 이 물체는 고유한 원점을 기준으로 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개가 아닌 여러 개의 물체를 3차원 공간에 출력할 경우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 개의 물체 모두 원점을 공유하는 일이 벌어져 3차원 공간상에 모두 배치하게 되면 물체가 겹치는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들을 따로따로 출력하기 위해 local 좌표계를 world 좌표계로 변환할 필요성이 생긴다는 거죠. Local 좌표계를 world 좌표계로 변환해야 우리가 생각한 대로 출력하게 되는데, 이런 지역 좌표계를 world 좌표계로 변환하는 동안 크기 변환, 이동, 회전 등의 변환이 이루어지며, 이렇게 변환이 끝나면 물체는 world 내 자신의 위치로 이동하는 겁니다. 이렇게 world 변환을 거쳐 3차원 공간에 물체를 배치시켰으면 이를 보기 위한 카메라가 필요합니다. 이것을 카메라 변환이라고 하며, 이 카메라 변환은 world 좌표계에 카메라를 배치하여 정점들을 카메라의 공간으로 변환하는 것을 말합니다. 카메라를 중심으로 하는 좌표계로 변환하기 때문에 카메라는 양의 Z축의 정방향을 바라보게 하며 왼손 좌표계 혹은 오른손 좌표계를 사용하여 정방향을 바라보게 만듭니다.
이렇게 카메라 변환을 마치고 카메라 공간에 배치하였다면 마지막으로 투영 변환을 시켜줘야 되는데요. 투영 변환이란 기하 도형을 2D viewpoint 공간으로 옮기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3차원의 좌표계를 2차원의 좌표계로 바꿔주는 변환을 해주는 것이죠. 가장 많이 사용되는 변환은 원근 투영 기법입니다. 원근 투영 기법에서는 카메라와의 거리에 따라 투영되는 비율이 달라지며 Z축의 값이 깊이, 버퍼, Z 버퍼로도 사용되는데요. 이런 Z축의 값이 달라짐에 따라 그려진 대상을 확대하거나 축소하여 우리가 보는 평평한 화면에 그리게 되는 거죠. 카메라의 좌표계에서 투영 좌표계로 변환되는 단계에서 원근감이 추가됩니다. 멀리 있는 것은 작게, 그리고 가까이 있는 것은 크게 배치되는 것이죠. 이렇게 3D object 물체들을 3D의 공간에 함께 담는 월드 변환, 그리고 이런 카메라에 어떻게 보이기 위해서 3D 물체들을 카메라에 담는 카메라 변환, 그리고 마지막으로 3D의 카메라 물체들을 2D로 변환시키는 투영 변환을 통해서 우리가 3D의 물체들을 2D의 화면에 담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